보겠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함께 읽습니다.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우리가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 말씀 우리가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하나인데, 그 말씀 가운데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것, 이 모든 것 속에는 좋은 것도 포함되고 또 좋은 것만 포함되는 것이 아니라 나쁜 것도 포함되고 또 내가 보기에 좋아 보이는 일도 그 속에 들어가고 좋지 않아 보이는 일도 이 모든 것 속에는 다 들어갈 것입니다. 사람에게 좋지 않아 보이는 일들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는 가장 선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당한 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의 핍박이 얼마나 심했는지 다 다른 지역으로 주변으로 흩어지게 되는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당한 일도 그러했습니다.
그래서 누가 봐도 이것은 교회에 해로운 일이고 좋지 않아 보였겠지요. 핍박당하고 고난당하고 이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만 주님의 몸된 교회인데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이해할 수 없고 또 받아들이기 힘들었겠지요. 이제 한참 교회가 부흥도 하고 이러는데 왜 이런 일을 만나게 하시는가? 의도적으로 고난을 자초하는 사람도 핍박을 자초하는 사람들도 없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핍박과 고난을 통해서 복음이 퍼져나가도록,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복음이 널리 전파하도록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한번 우리가 보게 되는데, 첫째 두 가지 가운데 하나 보는 것은 하나님은 상황을 사용하신다. 환경을 사용하시고 그 상황도 사용하신다. 그래서 결국은 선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시는 이 하나님을 우리가 보지요. 분명히 좋지 않은 상황인데 하나님은 그 상황을 사용하신다. 스데반의 순교를 시작해서 예루살렘 교회에 큰 핍박이 일어났어요. 한창 부흥하던 교회가 핍박당하게 됐다. 이것은 얼핏 보면, 그저 겉으로 보면 분명히 그것은 아주 좋지 않은 일처럼 보여요. 그럼 그냥 놔두시면 계속 부흥할 텐데 왜 핍박을 당하게 하시나. 그러나 그 핍박 뒤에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교회는 예루살렘 중심으로만 성장을 했어요. 예루살렘 중심으로만 복음이 전해지고 그 안에서 성장해 간 거예요. 그것도 물론 중요한 일이고 해야 될 일이고 귀한 일이지만 일이죠. 그리고 유대인 중심으로만 복음이 전해지고 있었어요. 초대교회 안에 히브리파와 헬라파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모두가 이제 유대인의 범주 속에 들어가는 사람들이었으니까 그것은 아직도 유대인 중심에 머물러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아직도 이방인들에게는 복음이 널리 전파되지 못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복음은 그래서는 안 되지요. 혈통을 가리지 않습니다. 또 민족을 가리지 않습니다. 나라를 가리지 않습니다. 복음이 혈통이나 나라나 민족이나 어떤 것에 가려서도 안 돼요.
제한받아서도 안 되고 뛰어넘어야 되는데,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은 다 알려져야 돼요. 어느 나라이기 때문에 안 되고 어느 민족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뭐 이런 것이 되어서는 안 되지요. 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다 알려져요. 누구에게나 어느 민족 어느 나라에게나 다 알려줘야 돼요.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유일하신 구세주는 누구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 민족 그 나라는 이 사람을, 이분을 구세주로, 또 이 민족은 이런 이분을 구세주로, 이게 아니고 전 세계 온 우주가 유일하신 구세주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 오늘 이 핍박이라고 하는 상황, 아마 거기 사람들은 이해가 될 하지 않았겠지만 하나님은 큰 계획을 가지고 핍박이라고 하는 상황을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했습니까? 교회가 핍박받는 상황을 통해서 예루살렘에만 머무르던 성도들이 흩어지기 시작했어요. 핍박을 피해서 다른 지역들로 막 흩어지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섭리대로 성도들은 이방인 지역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죠. 한창 복음을 경험하고 이 사람들이 다른 지역으로 흩어지면 뭐 하겠습니까? 또 전도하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대로 성도들은 이방인 지역까지 막 들어가기 시작했고, 물론 그것이 교회가 원해서 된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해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자발적인 행동은 아니었어요. 자의가 아니라 핍박이라고 하는 타의로, 환경이 바뀌는 타의에 의해서, 그렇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로 교회는 마침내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야말로 이제 모든 것이 합력해서 핍박까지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이 모습을 우리가 봐요. 하나님은 어떤 악조건들이라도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분, 어떤 환경이라도 나쁜 상황이라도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어 가실 수 있는 분, 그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 개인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교회적으로도 국가적으로도 다 마찬가지. 어떤 악조건이라도 하나님은 그 상황을 붙잡으셔서 결국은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이 일은 지금도 진행형이다. 지금도 그런 일들이 곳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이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억해야 될 일이고, 그 이유는 지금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돌보고 계시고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은 지금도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루어져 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나쁜 상황까지도 선하게 사용하시는 이 하나님을 여러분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리고 믿음의 여정을 걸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믿음의 여정이에요. 두 번째 보는 것은 하나님은 상황도 사용하시지만 또 사람을 사용하시는 하나님. 핍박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는 성도들이 사방으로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사탄의 의도는 핍박을 통해서 또는 악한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이지만, 또 오늘도 사탄의 의도는 핍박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막는 것이었겠지요. 이렇게 하면 꼼짝없이 막아지겠지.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이 사탄의 의도를 역으로 이용하시는 걸 봐요. 역으로. 복음은 점점 온 세상을 향해서 힘차게 전진해 나갔고 널리 퍼져나갔어요. 사탄은 작전이 어긋났지요. 당황했을 거예요. 흩어진 사람들의 대다수는 이전의 방식대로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 아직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장벽이 존재했기 때문에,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만, 아마 이방인은 생각도 못했을 거예요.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그 장벽을 넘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았을 거예요. 쉽지 않아요. 하지만 그 중에 한 사람은 달랐어요. 바로 예루살렘 교회의 집사였던 빌립 집사예요. 빌립은 사마리아 성으로 복음을 들고 갔어요. 복음. 사마리아인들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말하자면 혼혈 족속이라고 해서 더 배척을 받은 사람들이죠. 피하고 함께하지 않으려 하고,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이 선민에서 이제 이방인으로 아예 전락한 존재라고 여겼기 때문에 멸시하고 배척하고 무시하고 경멸하고 상종하지 않으려고 했는 그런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여러분 그 당시로서는 누구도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그러나 빌립은 그런 고정관념을 깨버린 거예요. 깨버린 거예요. 빌립의 이 담대함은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됐어요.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을 기꺼이 받아들인 거예요. 귀신들이 떠나고 병자들이 고침받는 사건이 줄줄이 일어나고 말이죠. 이런 기적들은 하나님께서 사마리아 백성도 사랑하신다는 증거지요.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나는 이 사마리아 백성도 사랑하신다. 사랑한다. 하나님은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시고 병자들을 고치고, 고정관념은 한계를 극복할 수 없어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할 것은 나의 시각으로 볼 때 가장 악한 일들조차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는 가장 선한 일이 될 수 있다. 하나님은 그런 환경까지도 사용하신다. 또 사람을 사용하신다. 이 진리를 깨달으면 현재와 미래에 일어날 모든 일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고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지혜를 믿고 우리는 묵묵히 참고 견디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걸어가는 거예요. 다 이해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그 크신 뜻과 계획과 큰 그림을 우리는 다 볼 수 없어요. 우리는 다 볼 수 없어요. 그래도 묵묵히 믿음의 길을 가는 거예요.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놀라우신 분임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1000번째 심혜경 재성 해은청년 무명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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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영준 무명으로 11조 인물 어몽년 권사님, 조재영 전창주 권사님, 해외선교 조재영 전창주 권사님, 오병이어 조재영 전창주 권사님, 오병이어 어몽년 권사님 구역보고 용들구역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도 깨울 수 있게 하셔서 우리가 나올 수 있는 생명 주시고 건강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더하셔서 이 새벽 시간에도 하나님의 전에 나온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예배로 시작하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 이곳에 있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그 걸음걸음을 귀하게 여겨주시고 각자에게 필요한 은혜도 결단도 하나님 허락하여 오늘 새벽 이 시간에도 정성을 담아서 예물 드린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일일이 기억하셔서 그 상황, 환경, 처한 일들을 기억하시고 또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께서 베푸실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예물이 쓰여질 때 귀하게 쓰여지고 교회를 위해서 잘 쓰여지게 하시고 복음이 퍼져나간 일을 위해서 쓰여지게 하시며 오늘 우리가 말씀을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신 말씀을 돌아봅니다. 하나님은 상황도 악한 상황까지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선할 뜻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중에 하나님 또한 사람을 이용하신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못할지라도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붙잡아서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놀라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도 바라보게 하시고 남은 삶도 하나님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명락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 생명을 지키시고 건강을 지키시고 위험은 막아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난 주일 오후에는 전교인들이 또 함께 모여서 교제하며 탁구로 교제하며 전교인 탁구대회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고, 이제 돌아오는 19일에는 이제 그동안 준비한 맘투맘 우리 어머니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시작됩니다. 9주간 동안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 앞서가며 또 섬기고 스텝으로 섬기고 아이를 보는 일까지 섬기는 아버지 하나님 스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자들 함께 하시고 힘을 주시고 기쁨으로 섬기게 하시고 또 참여하는 이제 모든 어머니들은 이 시간들을 통해서 유익함을 얻게 하시고 가정을 또 자녀들을 든든히 바르게 세워갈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노년부 이르기까지 우리 교회 학교 위에도 함께 하셔서 각 교회 학교마다 세우신 또 교역자들과 부장님, 또 하나님, 또 교사들 함께 하시고 그들의 섬김과 기도를 통해서 교회 학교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빠르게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60개 구역에 구역장 권찰님들 있습니다. 구역장 권찰이 때로는 힘들다 느껴지더라도 주어진 구역, 아버지 하나님께서 구역으로 세워주신 그 구역 식구들 기도하면서 잘 섬기게 하시고, 때로 힘들 때 주님을 생각하며 섬겨나감으로 구역이 든든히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성도들 가운데 육적인 연약함으로 힘들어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피 묻은 손으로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주신 건강 가지고 기쁨으로 섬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제하시며 함께하시며 복주시는 놀라운 은총이 이 시간 엎드린 주의 모든 권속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과 사업과 직장, 건강 위에 늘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